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우리 마음껏 하나님을 찬양하면서 박수치면서 하나님 앞에 영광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백이십팔 장입니다. 내 영혼의 빛 비치니. 내 영혼의 빛 비치니 주 영광 찬란해. 이 세상 어떤 빛보다 이 빛 더 빛나네. 주의 영광 빛난 광채 내게 비춰주시옵소서. 그 밝은 얼굴 배울 때 나의 영혼 기쁘다. 내 영혼의 노래 소리 주 찬양합니다. 주 기울이시라. 아멘. 삼백육십오 장 마음속에 근심 있는 사람.
아멘. 한 곡 더 드리겠습니다. 백구십일 장 내가 매일 기쁘게.
주의 영이 함께함이라. 성령이 계시네. 할렐루야 함께하시네. 좁은 길을 걸으며 밤낮 기뻐하는 것 주의 영이 함께함이라. 전에 죄에 빠져서 평안함이 없을 때 예수 십자가의 눈물 힘입어 그 발 아래 엎드려 참된 평화 얻으니 주의 영이 함께함이라. 성령이 계시네. 할렐루야 함께하시네. 좁은 길을 걸으며 밤낮 기뻐하는 것 주의 영이 함께함이라. 나와 동행하시고 모든 능력 아시니 나는 숲의 새와 같이 기쁘다. 내가 기쁜 마음으로 주의 뜻을 행하면 주의 영이 함께함이라. 성령이 계시네. 할렐루야 함께하시네. 좁은 길을 걸으며 밤낮 기뻐하는 것 주의 영이 함께함이라. 세상 모든 욕망과 나의 모든 정욕은 십자가에 이미 못 박았네. 어두운 밤이 지나고 무거운 짐 벗으니 주의 영이 함께함이라. 성령이 계시네. 할렐루야 함께하시네. 좁은 길을 걸으며 밤낮 기뻐하는 것 주의 영이 함께함이라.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귀한 생명을 허락하여 주시고 우리를 너무 사랑하여 주셔서 이렇게 하나님을 예배하는 이곳으로 우리 한 사람 한 사람 불러주신 은혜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 각자의 삶의 형편은 다 다르지만 오늘 이 시간 하나님 앞에 귀한 존재로 서게 하심을 믿습니다. 하나님, 정말 하나님께서 세상을 창조하시기 전부터 하나님께서 우리를 아셨고 기억하시며 하나님의 자녀로 선택해 주신 은혜 감사를 드립니다. 그 크신 사랑으로 인하여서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주시고 우리에게 예수님을 믿고 구원의 은혜를 누리게 하신 하나님 감사를 드립니다. 무엇보다 죄에서 우리를 건져주셨고 영원한 생명을 선물로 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무엇을 해서가 아니라 전적인 은혜로 살게 하심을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 시간 말씀을 어, 전하기 위하여서 우리 동산교회 신강선 목사님을 이곳에 보내주심을 감사합니다. 성령 하나님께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전하시는 그 말씀 위에 하나님의 권능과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선포하시는 말씀이 듣는 우리 각 사람의 마음에 하나님 시, 쉽게 이해되게 하시고 생명의 말씀으로 우리 마음에 잘 새겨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예배 가운데 지친 마음이 위로를 얻게 하시고 상한 마음이 회복되게 하여 주시고 다시 살아갈 소망이 생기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특별히 우리 예사의 집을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늘 사랑으로 베푸는 이 예사의 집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평강과 기쁨이 넘치게 하시고 무엇보다 앞서 섬기신 우리 목사님께 하나님 능력을 다하여 주시옵소서. 또 모든 섬기는 분들 위해 하나님의 은혜와 보호하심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오늘 드리는 이 예배를 하나님께서 기뻐 받아 주시옵소서. 하나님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에게 꼭 필요한 힘과 하나님 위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참으로 우리의 소망이 되신 하나님, 정말 말씀 가운데 하나님 우리에게 큰 믿음 주시고 천국 가는 확신 있는 믿음으로 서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 한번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마태복음 십일 장 이십팔 절에서 삼십 절까지 말씀을 우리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마태복음 십일 장 이십팔 절에서 삼십 절까지 함께 읽습니다. 시작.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나의 멍에를 메고 내게 배우라. 그리하면 너희 마음이 쉼을 얻으리니. 아멘. 어, 오늘 이 예사의 집을 찾아주신 여러분, 어, 환영합니다. 올 이천이십육 년 한 해에도 유쾌, 상쾌, 통쾌, 명쾌한 한 해가 되기를 원합니다. 무엇보다도 우리 몸에 있는 이 질병, 마음의 짐 모든 것들이 완쾌되는 그런 한 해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가 인생을 이렇게 살다 보면 수명이 다 달라요. 어떤 사람은 뭐 짧게, 또 어떤 사람은 백 세 이후로 또 그렇게 사시는 분들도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오래 사는 게 좋을까요? 아이고, 아니라는 게 거짓말인 걸 제가 알지만, 예. <laughs> 예. 뭐 삼 대 거짓말 중에 하나가 그 말이라 하더라고요. 예, 어쨌든 우리가 오래 살기를 원하는데 오래 사는 것도 참 건강하게 그렇게 사는 것이 참 복인 것 같습니다. 오늘 우리가 읽었던 이 말씀 이외에 성경에 구약 시편이라는 이 책이 있는데 이 시편 구십 편 십 절의 말씀에 보니까 이때 쓰여진 이 성경으로 사람들의 이 수명을 평균적으로 한 칠십 년을 산대요. 그리고 몸이 강건하고 이 건강하면 한 팔십 세를 산대요. 아, 여러분 칠십 세, 팔십 세 여기 계신 분들은 다 뭐 다 넘으신 것 같아요. 여러분 복 받으신 거예요. 그런데 우리가 아무리 이렇게 뭐 건강하게 오래 산다 하더라도, 야, 건강하게 오래 살다가 돌아가시면 우리가 흔히 그 장례에 가서 뭐라고 합니까? 호상이라고 그렇게 이야기하잖아요. 그런데 아무리 호상이라도 죽은 자는 말이 없는 거예요. 어, 그렇잖아요. 아무리 뭐 건강하게 백 세를 살다 하더라도 그분은 돌아가신 분이에요. 이 성경에서 말하기를 우리가 칠십 년 혹은 건강하게 팔십 년을 살아, 산다 하더라도 그 인생을 돌아보면 수고와 또 무엇입니까? 예, 고통뿐이었다. 뭐 그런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고 여러분, 우리가 아무리 오래 산다 하더라도 내 지난 과거를 돌아보면 그것이 얼마나 빨리 지나간지를 모릅니다. 그렇죠? 엊그제 내가 초등학교, 국민학교 다니던 그때가 생각나는데, 엊그제 내가 우리 아이를 출산해서 우리 아이를 젖먹였던, 뭐 아이를 키웠던, 또 엊그제 우리 아이가 결혼했던 어, 그런 시간들이 생각나지, 지금 내가 백발이 무성한 이 노인이 되었는 줄은 우리가 참, 음, 잘 구분을 못합니다. 되돌아보면 지나간 인생들은 너무나 빨리 지나간다. 이 성경이 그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자, 그런데 <clears throat> 오늘 이 말씀을 보니까 오늘 예수님께서 이런 우리의 인생 가운데서 예수님이 우리를 부르시고 계세요. 우리를 초청합니다. 오늘 예사의 집, 오늘 이 화요일에 제가, 어, 요일을 잘 모르지만 이 예사의 집에서도 우리 여기에 계신 분들을 초청합니다. 식사하러 오세요. 여러분, 그렇게 초청해서 여러분 다 오시지 않았습니까? 우리 예수님도 우리 인생 가운데 오셔서 우리를 초청하십니다. 어떤 사람을 초청하는가? 여러분은 오늘 예사의 집에 오기 위해서 뭐 특별한 자격이 있었습니까?
아니죠. 어, 그런데 오늘 이 마스크 끼신 분들 있고 안 끼신 분들 있는데, 예, 우리가 뭐 마스크 끼고 와야 됩니다, 이런 뭐 그런 규칙이 있었습니까? 오늘? 오늘 목욕을 다 하고 오십시오, 뭐 이런 게 있었습니까? 오늘 들어올 때 입장료를 받았습니까? 아니죠. 오늘 예사의 집에 오는 조건은 뭡니까? 오, 놀랍습니다. 예, 예배 드리러 오신 분들, 예, 감사합니다. 오늘 예사의 집에 올 수 있는 그 자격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어느 누구나 오시라는 거예요. 오늘 예수님이 오늘 우리에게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오늘 우리 인생은 다 수고입니다. 지나간 모든 세월을 돌아보면 참 내가 수고했다라는 것밖에 생각나지 않습니다. 그리고 우리 인생에는 무거운 짐이라는 것이 하나 있습니다. 그 무거운 짐이 무엇입니까? 한 번 태어난 사람은 한 번은 아, 죽는다. 아, 맞아요. 한 번 태어난 인생은 꼭 한 번은 돌아가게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태어날 때는 잘 모르겠지만 죽을 때는 우리 인생의 이 공포라는 게 있어요. 내가 여기서 죽으면 이제 모든 것이 끝이다라고 생각하기 때문이죠. 그런데 우리가 죽으면 이것이 끝인가요? 아, 절대로 아닙니다. 우리의 죽음 이후에는 또 다른 하나님의 나라에서의 삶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 죽음의 짐을 지고 가는 것이 우리의 인생인데 이 짐이 너무나 무거운 거예요. 자, 여러분, 어느 누구든지 물어보면 나는 죽음이 너무나 편해요. 죽음이 너무나 기대돼요. 이런 사람이 있을까요? 없을 겁니다. 죽음이라는 것은 어느 누구에게나 두려움이고 나에게는 안 왔으면 좋겠다라는 그런 짐입니다. 그런데 이런 무거운 짐을 진 자들에게 하나님께서 평안을 주시기 위해서 어떻게 하셨습니까? 그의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에게 보내주셔서 예수님이 우리를 대신해서 영원히 죽을 수밖에 없는 우리의 영혼을 다시 살리셔서 영원한 삶을 주셨다라는 거예요. 자, 그런데 이런 영생을 주기 위해서 예수님이 오셨는데 오늘 누가 그 영생을 받을 수 있는가? 예. 그것은 예수를 믿는 사람이에요. 자, 오늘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말합니다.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여러분들 다 내게로 오십시오. 여러분, 예수님께로 오라는 거예요. 예수님이 오시라는 거예요. 여러분들을. 어떻게 해요? 어떤 조건이 아니라 뭐 잘생기고 예쁘고 돈 있고 건강하고 학력 있고 이런 자들만 예수님이 부르신 거 아니에요. 다 오라고 그렇게 이야기했습니다. 오늘 여러분 조건 없이 오늘 예사의 집에 오신 것처럼 예수님도 조건 없이 여러분을 부르고 계십니다.
오늘 이 부름에 여러분이 응하셨고 또 그 부름에 오늘 이 예배 가운데 예수님을 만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예수님께 온 자에게는 멍에를 가볍게 한대요. 여러분, 멍에가 뭔지 아십니까? 예, 저, 예, 맞습니다. 저는 농부의 아들로 태어나서 시골에는 별로 살지 않았어요. 그런데, 그런데 <clears throat> 예전에 제가 정말 조그만 했을 때에 아버지가 벼를 심고 농사를 지을 때에 저희 집에 있었던 소가 멍에를 매는 것을 본 적이 있습니다. 멍에를 맨다라는 것은 두 마리 소 사이에 이렇게 무거운 짐을 이렇게 메우죠. 그걸 얹어 놓-, 놓아요. 그런데 그 멍에를 이 왜 소의 그 목덜미에 그 메울까요? 어, 맞아요. 밭 갈라고 밭을 누구 마음대로 갈기 위해서. 어, 맞습니다. 역시 여러분 여기 오신 분들 참 대단하십니다. 지혜롭습니다. 명철합니다. 소에게 멍에를 메운 것은 소가 미워가지고 너 이거나 메고 있어라 이렇게 누르고 억누르고 힘들게 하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그 멍에를 매는 것은 주인이 이 소의 힘을 빌려서 어떻게 해요? 내가 원하는 대로 그 척박한 땅을 갈기 위해서죠. 오늘 예수님이 우리에게 멍에를 준대요. 그런데 예수님이 주는 이 멍에는 우리 인생이 살면서 겪는, 살면서 지는 이 멍에, 무거운 인생의 멍에가 아니라 예수님의 멍에는 가볍대요. 아니 그러면 도대체 어떤 멍에길래 이것이 가벼울까요? 그 멍에는요, 바로 예수님의 말씀대로 따라 살아가는 멍에라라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 우리가 세상에 나 돈 있으면, 건강 있으면, 무엇이 있으면, 풍족하면 뭐 잘 살 것 같고 기쁘고 행복할 것 같죠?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 뭐 물어보긴 그렇지만 우리 여기 계신 분들 밥 세 끼 먹으면 행복한 것 같습니까? 밥 세 끼 먹어봐야 그 세 끼가 다 한 거죠. 그런데 우리는 밥 세 끼를 평생 이거 먹으려고 그렇게 살아오지 않았습니까? 그 결국은 이거 뭐 별것 아니에요, 사실은. 그런데 우리는 이 밥 세 끼를 먹으려고 인생을 지금까지 살아왔다라는 것이죠. 우리는 이 세 끼를 위해서 인생을 다 바쳤다는 거죠. 너무나 힘들게, 때로는 기쁜 날도 있었지만은 힘든 날이 더 많다라는 것을 우리는 너무나 잘 알고 있잖아요. 그런데 예수님께서 그런 인생 가운데 이제는 영원한 안식을 주겠다, 영원한 평안을 주겠다라고 오늘 우리를 부르고 계십니다. 이천이십육 년 이 한 해를 맞이하면서 여기에 예사의 집에 오시는 우리 모든, 어, 우리 성도님들 또, 어, 여러분들에게 예수님을 영접함으로, 예수님을 믿음으로 참된 안식과 평안과 또 기쁨이 넘치는 그런 한 해가 되기를 원합니다.
예사의 집을 통해서 우리가 육의 양식을 공급받듯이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을 통하여 또 그 믿음을 통하여 우리 영혼의 양식을 얻는 그런 귀한 모임, 그런 예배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네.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드립니다. 이천이십육 년 새해가 밝았습니다. 우리 예사의 집도 다시 새 마음으로 우리 이웃들과 함께하는 나눔의 자리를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여, 더 따뜻한 마음으로, 더 섬기는 마음으로 이웃을 섬기게 하여 주시고, 또 여기에 오는 우리 모든 이웃들은 감, 감사하는 마음으로 또, 또, 어, 고마운 마음으로 하나님 이 자리에 오게 하여 주시고, 이곳에 모인 모든 그들의 영혼들마다 말씀을 듣고 또 말씀을 깨닫고 그래서 신앙이 생기고 믿음이 생기는 그런 귀한 자리가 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우리의 인생이 수고와, 어, 땀과 또 이런 어려움밖에 없는 우리의 인생이었지만 예수님 만남으로 우리의 인생이 참 평안을 얻게 하는 또, 어, 쉼을 얻는 그런 인생으로 변화될 수 있도록 하나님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축도드리겠습니다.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크신 사랑과 성령의 위로 교통하심이 예수님의 말씀을 따라 살아갈 때에 참된 평안이 있음을, 참된 쉼이 있음을 깨닫고 예수님 따라가 살기를 원하는 우리 모든 권속들과 이 자리에 모두 모인 우리 모든, 어, 사람들 머리 위에 이제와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
험한 산도 나는 괜찮소. 바다 끝이라도 나는 괜찮소. 죽어가는 저들을 위해 나를 버리길 바라오. 아버지 나를 보내소서. 나는 달려가겠소. 목숨도 아끼지 않겠소. 나를 보내주오.
세상이 나를 미워해도 나는 사랑하겠소. 세상을 구원한 십자가 나도 따라가오. 생명을 버리면서까지 나를 사랑한 당신, 이 작은 나를 받아주오. 나도 사랑하오.